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환승연애 18화 리뷰를 올렸을 때 너무 생각보다 폭발적인 반응을 저희가 받아가지고 <laughs> 폭발적인. 그래서 그 댓글 보니까 제 친구 리뷰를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셔서 제 친구가 정말 안 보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이제 이번 이후화부터. 근데 제가 억지로 <laughs> 멱살 끌고 다시 데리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환승연애 19화 여름밤 후회
이름부터 예사롭지가 않네 또. <laughs> 무서워.
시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let's go! 너무 예쁘다.
예쁘다. 잘 어울린다. 얘 또 비와.
알았어.
나 7시
이거 민경이 저주 맞다.
설마 눈 가려주고 뭐 그런 거 아니겠지? 어머!
아, 어떡해요.
보고 있어.
다정함 어떡할 거야. 야, 진짜 미쳤다. 민경이가 매달린 이유를 알겠다.
헉, 미친!
야, 아니, 지금 잠깐만. 지금 몇 분, 뭐, 1분 안에 지금 몇 가지 포인트를 보여준 거야? 야, 진짜 민경이가 못 넣는 이유를 알겠다.
날씨 좋은 날? 어? 여기는 왜 비가 안 와?
먹구름이 끼냐?
그 민경이야, 그거.
먹구름?
응.
여긴 맑아.
아, 혼자 맑은 데 보고 있었어.
바꿔 바꿔.
이게 잠시라도
와,
아, 여기
좀
날씨
예쁘네.
부정적인 그걸 없게 해주려고 노력한다, 그치?
대박이다.
여기 보고 있.
바닥에 네잎클로버 있나 보다가 진짜 귀여운 세잎클로버 하나가 큰 세잎클로버 사이에 숨어 있길래.
나 저 친구 어떡하지, 진짜.
야, 진짜 귀엽다, 근데.
아! 야!
우와, 바닷물 미쳤다.
뭐야, 저게? 같이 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래서.
같이 탈까?
그래, 같이 해, 같이. 그게 데이트지.
가만히 있어.
쟤네도 안 가라앉네? 너 저렇게 타는 사람 처음 봤어. 야, 근데 좀 무섭겠다.
절대 안 빠져, 절대 안 빠져.
저 꽤 깊을 거 아니야.
절대 안 빠져.
이렇게.
빠질 자신이 없어.
정말?
또 허세 부린다.
<laughs>
<laughs> 빠질 자신이 없어하고 3초 뒤에 빠졌죠?
그래, 놀래긴 했을 거야.
그냥 갑자기 그렇게 가까워진 거라서 조금 좀 설렜던 것 같기도 하고.
착하다.
그러니까. 진짜 착하다. 응?
아, 또 뭐가 있구나.
아, 진실 게임. 도파민, 도파민.
아, 이래서 애들 빨리 귀가시켰네.
도파민, 도파민.
아,
이제 재밌는 장면 가자.
뭐? 아니 오빠, 근데 내가 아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그냥 물어보는 거거든? 오빠가 분명 안 나간다 했잖아.
응. 아니, 뭔 소리야, 왜?
아직 안 끝났구나.
안 나간다 했잖아.
응.
근데 왜 그렇게 선택했는지.
아.
잠깐만. 아니, 근데 너무 정확히 어제 똑같은 얘기야. 살려줘, 살려줘.
내일 내일
민경아, 나 물어보고 싶은 거 있는데.
응? 응!
이제 임신 때 물어보기는 좀
아,
근데 그걸 왜 민경이한테 물어봐.
부담스러운
그러니까 얘 뭐 제외하고 싶은 거 아는 좋게 얘기해주겠냐고.
근데 나랑 오빠는 나랑 만나면서 그런 얘기를 해준 적이 없기는 해.
모름.
현지야, 너 얘가 지금 누군지 모르고 얘기하는 거니? 친구야 뭐? 갑자기? 왜 이런 얘기를 얘한테 해? 아니, 너무 아무렇지 않게 막 준비하면서 막 무슨 옆에 동네 친구한테 얘기하는 듯이 얘기를 해.
그니까.
아, 근데 현지가 너무 유식이 앞에서랑 다르게 너무 뒤에서 많이 흔들림을 보여주네.
그날 사실 제 눈에 되게 이쁜 옷을 입고 와서 이뻐 보였어요. 오, 되게 오늘 이쁘네.
아, 왜 이렇게 짜증나냐? <laughs> 윤영이랑 할 거 다 했잖아.
그래. 백현이 팔찌.
말고
왜? 근데 왜?
왜? 뭐 어쩌라고.
그 백현이가 계속
니 커플링 광고 다니잖아.
그래.
근데 그거를 어느 순간 보니까 윤영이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
얘 봐라. 얘네 연애하나 여기서?
모르셨어요? 니도 하나만 해라고만.
진짜. 니도 커플링 하고 있잖아. 미션. 진실 게임 하라는 미션 아니야?
목이 신이 나셨어요? <laughs>
이제 평화로웠잖아?
아, 나 벌써 대가리 아파.
나는 그럼 오늘 데이트 한 사람한테 할게.
비혼이야? 물어봐.
너가 마음을 정한 사람한테 확실하게 표현한 적 있어?
저렇게 물으면 너무 애매하지 않아?
근데 유식이에 대한 호감도는 있는데
그니까 왜 이렇게 다 애매하게 말을 해?
민경이 표정 봐. 말 잘해?
아니, 없어.
민경이 보고 있어서 그런 건가?
아, 왜 그래? 유식아 잘 가다가 왜 그래?
현지 언니한테 아까 최종 선택까지는 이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러면 그때까지 고민하는 이유가 뭐야?
네가 비혼이랬잖아.
뭔가
왜 알면서 물어보지? 아 진짜 그것 때문에 너무 고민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뭐냐고 물어봐서 사실 그게 너무 무거운 좀 깊은 얘기라서
그래. 네가 비혼이랬잖아. 그냥 앞에서 얘기해라 이거지. 말하지.
제가 알고 있는 그 문제는 현실적인 결혼 문제 같아 보였거든요.
아, 일부러 그랬네. 앞에서 말하게 하려고.
그렇기 때문에 생각하는 게 달라서 상황이 다 바뀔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 알게 얘기를 해야 되나?
여러 가지인가?
아까 너한테 얘기했던 거. 그냥 대화도 못하고 이제 일단 제가
어렵나? 결혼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그니까 그냥 본인 가치관 묻는 건데.
선택을 부터
그니까.
뭐 나랑 할 거야? 이것도 아니고 그냥 너 결혼을 할 생각이 있어?
그니까 오빠는 응.
이렇게 묻는 건데 그게 왜 어렵지? 내가 근데 갑자기 든 생각인데 재영이한테 아무도 질문 안 한 거야. <laughs> 재영이 입 다물고 있겠는데.
어떤 데이트가 제일 설렜어?
나는 제일 좋았던 거는
왜 항상 원규가 대답할 때 이런 BGM이 깔리는 거야?
쓸데없이 구체적이고
둘이 왜 그래? 갑자기? 아까 정리한 거 아니었어?
너는 나랑 데이트 중에 언제가 제일 설렜어?
에?
둘이 뭐야? 아까 정리한 거 아니야? 둘이 왜 지금 서로 주고받은 거야 지금?
응. 같은 질문을.
신사동. 나 질문. 원규한테 질문. 옷을 준 거지? 옷을 준 거지?
아! 또!
아니 말이 한 번 바뀌었어가지고 지연이가 가져갔다고 했었었거든요. 내가 가져갔다고 했다고?
이걸.
아니 제일 처음 그거는
이제 감정은 없어. 그냥 나는 팩트가 궁금한 거야.
방송으로 봐.
오빠가 지연이가 가져갔다고 했지만
지연이한테 그래서 물어보고
근데 저걸 왜 여기서?
내가 줬어.
아니 얘들은 질문 3개가 안 아깝나 봐.
아, 나 처음 듣는 얘기여서.
분란 만들려고 지금 작정했네.
그랬는데 물어봤는데
그거 입고 개인 일정을 나간 이유는 뭐야? 아니 나는 몰랐어.
아, 승용이 모르는 얘기한다.
맛있다.
이상.
느끼해.
오늘 했던 데이트가 선택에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 같아?
맞다고 할 것 같아.
원규 일부러
어, 긁으려고.
그냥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해.
원규 운다 울어. 지연아.
나 질문해도 되나? 윤영이한테 할게. 내가 봤을 때는 너는 되게 한 곳을 향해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최종 선택까지 간다면 너가 선택한 그 사람이 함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
코봐.
함께 했으면 좋겠어.
귀여워. 사랑해 윤영아.
저는 아무도 신경 쓰이지 않고 오빠한테 딱 제 진심을 전달하는 것만 보였던 것 같아요.
질문하고 싶은 사람 있나?
그러면 내가 할게.
난 사실 백현 오빠밖에 없어가지고 우리가 시간이 더 주어졌다면, 근데 시간이 더 주어져 있는 상태에서 X가 진심을 다해서 흔들었다면 혹시 흔들렸을 것 같나요?
그래, 윤영 입장에서는 걱정되지.
제 옆에 바로 현지 언니가 앉아있었거든요. 오빠가 눈을 10번 뜬다고 하면 8번은 현지 언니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딱 느꼈죠.
보인다.
아, 오빠한테 이런 질문 해봐야 되겠다.
어떡해.
아, 미친놈 아니야. 아까 예쁘다는 만 더 보고 있었나 봐. 아, 왜 그래요? 아, 개 싫어.
본능을 캐치했네.
흔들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 흔들렸.
야, 끝이다. 현켜 절대 안 되겠다. 아니 근데 저런 대답은 너무 매너가 없는 거 아니야? 진짜 흔들렸더라도 내 눈빛이 계속 현지를 향했더라도 지금까지 한 그게 시간이 있는데 저렇게 하면 어떻게 진짜 연인이 돼?
사실 현지 언니가 오빠한테
아, 저거는 그냥 나와서 연인 할 수 안 하겠다는 소리야? 아, 우리 윤영이 입 나왔잖아.
패겠다. <laughs> 백현이 패겠다.
현지한테 할게.
아, 짜증나.
내가 끓인 카레 맛이 좀 많이 변했어?
아, 이 새끼 미쳤나? 와, 야, 이거 진짜 윤영이 그냥 무시하는 거다.
아, 카레 지가 만들었으면서 안 만들었다고 했거든. 아, 그럼 언제적 얘긴데 그걸 이제 말해.
아, 맛있었지.
와.
아, 왜 저럴까?
끝났네, 끝났네. 윤영이랑 백현도 이제 끝이네.
사실. 그니까.
굳이 윤영 앞에서?
그니까.
그래.
저는 뭔가 백현 씨가 현지 씨가 자기를 아직 좀 옛날 생각이 나게끔 하는 질문이잖아요.
왜 저래?
너무 존재가 서운할 수 있을 것 같아.
아, 진짜 왜 저래? 아, 서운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개 서운하지. 미쳤나.
유식이한테 할게.
그만해라.
현지와 재회할 마음이 너무 커서 내 온 진심을 현지한테 모두 쏟아내는 상황이었다면 그래도 너도 끝까지 노력할 거야?
뭔 소리?
그냥 내가 현지 계속 잡아도 너 계속 현지 좋아 이거네.
그니까.
백현이가 많이 신경을 쓰는구나.
왜 신경 쓰냐고. 왜? 이제 와서? 이제 와서 왜 노력하는데?
정말 자신의 호감을 표현하면서 나를 이길 수 있을지 그게 정말 궁금해.
어?
나를 이길 수 있는지?
내가 진심으로 마음이 향한다고 하면
끝까지 봐야지.
양보 안 하고 나도 노력할 것 같아.
당연하지. 우리 유식이는 남자거든. 쟤 왜 저래?
그니까.
아, 그냥 다 따로 살아. 씨.
그래, 아무도 하지 마.
내가 할게.
어.
유식이 오빠한테 <clears throat> 어제 오빠가 나랑 꿈꾸는 미래를 생각을 했었다 했잖아. 정확하게 얘기해 줄 수 있어? 그게 어떤 모습이었는지?
무슨 수를 써서라도 꼭 행복하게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 내 옆에 민경이가 없을 거는 상상으로도 해본 적 없었던 것 같아.
진짜. 나가 다. 나가 나가.
나 질문 하나 해도 되나?
응.
민경이한테 하나만 물어봐.
응.
지금 너의 마음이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너도 너가 원하는 결과가 있을 거 아니야. 정말 후회 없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수 있어? 진실 게임이라는 명목 하에 민경이의 진심을 좀 이렇게라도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약간 그런
아니 이미 다 알고 있어요.
민경이 도와주는 것 같아. 오빠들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지금은 그래도 할 만큼 했다. 뭐가 됐든 유식이 오빠가 후회할 거라 생각해.
정말 못한다.
내가 너무 잘해줬거든.
어?
오빠도 물론 너무 노력해줬지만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사랑을 다 했어.
난 잘해줬고 오빠도 노력해줬다.
무조건 후회할 거야. 그거는 확실해.
와.
저걸 다 있는 데서 말을 한다고?
아니 이러면 유식이가 뭐가 되냐.
만약에 유식 오빠가 제 손을 놓는다면 무조건 후회할 거라는 확신은 있어요.
응. 주입시켜주네.
왜냐면
진짜 세뇌다 세뇌.
응.
전에 관계에서는 제가 오빠 손을 놨잖아요. 근데 저는 지금 후회를 하고 있으니까 오빠는 후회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그걸 말하지.
민경아, 네가 지금 후회를 하는 거 자체가 네가 못했기 때문이야.
하고 싶어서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유식이는 할 만큼 했으니까 지금 후회가 없는 거고.
나만 생각한 시간들이 후회돼요.
파국이다 야. 이번 진실 게임 때문에 다 망했다. 잘 된 것도 다 망했다.
응. 응.
백현이가 제일 짜증나네 진짜.
응. 왜 저래?
진짜 왜 저래? 그러니까 흐르게 뭘 흘러.
다시.
가다가 다시 밟고
진실 게임
<laughs> 그니까.
왔구만은 지금.
근데 그냥 나는 할 말 다 하는 것 같아. 후회할 거라고. 딱 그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이니까.
그건 경고지. 오빠 후회할 거야.
멋있지 않았어?
이건 경고지 경고.
멋있지.
후회하고 있으니까. 오빠도 후회 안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말을 해야지 민경아.
넌 공주야.
맞네 얘.
서로 cheer up 해주는데.
쟤 뭐 공주랑 왕자랑 뭐야?
그니까.
야, 너 왕자 아닌 줄 알아? 너도 왕자야.
또 보고 싶었어 난.
아사아사.
찾아간다, 백현이.
나 같으면 다시는 안 본다.
오빠만 있어?
뭐 하자는 거야 저게.
나도 있어.
아 이번 화는 진짜 이거 백현이 진짜 문제인데.
아, 그래요? 뭐 하세요? 아, 그럼.
뭐 하자는 거야 이거?
백현이가 초반에 좀 악기 들려서 달렸었거든.
아니, 진실게임 했으니까 기분이 어떤지도 궁금하고.
근데 이제 분량이 좀 줄어드니까 다시 제작진이 살려준다.
기분 나빠 보였어요?
민경아.
응.
야 나쁘지 씨.
생각 안 보였어.
아, 진짜요?
응, 어떤 부분이야?
어떤 부분이야?
어떤 부분이야?
이따 나 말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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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뺏어, 줘, 줘, 줘.
얼굴에 던져, 얼굴에 던져. <laughs>
야, 지금 그런 말 하는데 그런 액션 하지 마.
손 잡지 마, 미쳤나.
오히려 그거는 눈을 10번 뜨고 있으면 8번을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계속 오빠를 쳐다봤죠.
아, 그랬어?
할 말 없죠 지금? 이거 말할 줄은 몰랐는데.
솔직히
카레만
<laughs>
말하자면 현지가 나랑 재회할 마음이 절대 없다고 생각을 했어.
생각했는데.
원래.
어쩌라고.
근데 오빠가 노력을 하겠다라고 하고 오빠가 진짜로 하고 보니까 알긴 하지.
현지 너무 상남자 자세 아니야? <laughs> 거의 뭐 개 쾌남인데? <laughs> 야, 나 저런 자세 처음.
그건 어때? 우리가 만나봐도
야, 진짜 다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러고 있어.
나는 그런 거에 대해
<laughs> 개멋있다. 대화를 하지 그러면.
현지는 아까 그 진실 게임에서 했던 얘기 좀 더 하고 싶은데. 얘기하자고 해, 현지야.
그래. 아니 근데 너무 지금 얘기하자고 하는데 저러네.
아, 싫은가 봐 유식이는 지금 얘기하기.
자꾸 피하네. 왜?
근데 나보다 더
또 민경이한테 들킬까 봐 그런.
이 당찬 걸음걸이는 설마? 누군데? 설마?
누군데? 아니 들어가! 현지야 들어가!
아. <laughs> 우리의 천사 윤영이. <laughs>
다른 사람들은?
아, 각자 자기 ex랑 대화하러 가고.
민영아 얘기하지 마. 아까 붙어있던 거.
유시 오빠는 뭐 했어?
아씨.
내가 방금 재영이한테 올라갔거든. 근데 현지 언니랑 둘이 있어.
윤영아, 윤영아, 윤영아.
또 눈 돈다.
<laughs>
아, 왜? 왜 어디면 왜?
아, 얘기하다.
끝이야? 끝이야? 끝났어요?
아, 이러고 끝나?
아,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사람도 왜 이전에 같이 얼마 전에 이상 너한테 마음 그러면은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계속했어요.
아, 이게 엑스데이트 때의 모습을 보여준 거구나. 어? 손을 왜 잡아? 어? 손을 왜 잡아? 왜 잡아?
그래, 나한테 핸들 틀어.
와!
틀라고.
그랬으면 좋겠어?
어, 틀어.
편하게 다 들더라고.
아, 오늘은 민경이고 유식이고 자시고 백현이 왜 그러? 아, 미쳤나.
진짜
아까까지만 해도 윤영이 너에 대해 궁금하고 호감이 있고 뭐 이렇게 해놓고 다음 예고편에 뭐? 핸들을 틀어? 콱 씨.
궁금한 사람이 없어 이제.
아, 이러니까 하차를 하지! <laughs>
환승연애 19화 여름밤 후회 편을 저희가 다 봤고요. 이번 편 어떻게 보셨나요?
이거 본 거를 후회합니다. 뭡니까 이게? 뭐 하자는 겁니까 지금? 아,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보고 리뷰를 하잖아. 리뷰를 하는 좀 의미가 없어졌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19화 동안 우리가 막 열심히 보면서 아 이랬으면 좋겠고 이렇게 막 그걸 상황을 설명하면서 좀 이해하려고 했잖아. 그 노력들이 다 물거품이 된 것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차곡차곡 쌓아 올린 모래성이 와르르 무너진 느낌.
근데 민경이는 아까도 봤지만 표현을 참 삐뚤게 하더라. 뒤에선 인터뷰룸에서는 막 제가 유식이를 놓쳐서 너무 후회스러웠고 이렇게 말해놓고 앞에서는 오빠 나랑 헤어지면 후회할 거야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게,
근데 뒤에서는 유식이가 모르잖아. 인터뷰룸에서 말하는 거를.
그니까 뒤에서 울면 뭐하냐고.
그니까.
앞에서 오빠랑 나 헤어져서 너무 후회하고 있어. 오빠랑 다시 만나고 싶어. 일마만 해도 지금 유식이가 흔들리겠구만은.
네, 여러분 환승연애 19화 <laughs> 편을 저희가 다 봤고요. 20화도 제가 이 친구를 한번 꼬셔서 <laughs> 같이 한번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도 행복한 한 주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 뿅.